반갑습니다. 주식대가 한규성 이사입니다. 자, 금일 계속해서 시장의 화두가 되고 있는 빅히트 엔터에 대해서 제대로 된 기업 분석과 더불어서 현재 시장에서의 하락이 빅히트 엔터에 어떤 것을 의미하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안 눌러주신 분들 없으시겠죠? 알람 설정까지 해주셔야 다음 종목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시장도 좋지 못한데 이 영상을 보고 조금은 위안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빅히트 엔터 상장과 동시에 100% 상승을 하면서 시작을 하였지만 그 이후 결과는 자, 첫 거래일에 상한가를 잠시 기록을 한 이후 다시 음봉으로 마감이 되면서 지금 보시는 차트와 같이 좀 많이 힘든 상황이 되셨을 겁니다. 자, 현재 구간 상장하고 기회다라고 생각이 드셔서 추격 매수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좀 많을 텐데요. 현재 주식을 좀 처음 접하시거나 하신 분들은 주식이 어떤 것을 의미하는지 잘 모르시고 현재 세간에 떠도는 주식 환불에 대한 얘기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주식에 대한 것은 어떠한 물건을 사고 팔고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환불은 불가하다는 점 미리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환불이라는 말 그대로 내가 투자를 했지만 현재 주식적인 부분에서는 손해를 본 부분은 인정을 하고 그 부분을 뺀 나머지 부분을 다시 가져간다. 자, 이런 것들을 손절매라고 하는 얘기들로 좀 표현을 많이 합니다. 자, 즉 내가 투자한 금액의 원금은 당연히 내가 투자를 한 부분에 있어서 내가 내 손으로 투자를 한 것이기 때문에 돌려받지 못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네요. 자, 기업에 대해서 좀 제대로 알지 못하시고 당연히 뭐 SK바이오팜이나 카카오게임즈 이런 것들을 크게 상승을 하고 다 여론들에서 여론몰이를 한 결과 이러한 사단이 좀 벌어졌다 생각이 좀 듭니다. 자, 최근 환불에 대한 이야기는 좀 여기까지 정리를 하도록 하겠고요. 자, 환불은 당연히 없습니다. 그리고 내가 환불을 하고 싶으면 당연히 지금 주가의 시장가로 매도를 하시면 그 시세 차익만큼에 대한 부분은 환불이 가능하시니까 이런 것들 좀 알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 추천 종목에 대한 리뷰 이후에 빅히트 기업에 대한 종목 브리핑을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을 보시면 지난 9월 28일 인디디스플레이라는 종목들을 이렇게 추천을 좀 드렸는데요. 저희가 이제 관리해드린 고객분들 같은 경우에 이렇게 9월 28일 날, 이렇게 월요일 날 이렇게 랠리가 시작되기 이전에 이렇게 좀 추천을 좀 드려서 진행을 좀 잡아드렸습니다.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대로 된 랠리가 시작되기 이전인 28일 매수 시그널을 또 드렸고 2차 매수 시그널을 드리면서 저희 VIP 분들 수익 실현을 좀 많이 잡아드렸고요. 이 종목의 경우 60% 이상까지도 이제 수익률이 올라가는 그런 기염을 또 토해내기도 했었죠.
자, 인지디스플레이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희가 지난 9월 28일, 자, 요 구간이 되겠네요. 자, 여기 눌림목 구간에서 추천을 드린 다음에 현재 구간까지 상승을 기록을 하면서 60%까지도 상승 랠리가 시작이 된 그런 모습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에 물론 엑세스바이오 같은 경우도 저희가 추천드리고 나서 80% 이상 정도까지 좀 상승을 한 모습에 VIP 분들이 좀 많이들 흡족해 하고 계시네요. 종목들 접근하기 이전에 이 종목이 정말 제대로 된 종목이고 적정 주가가 어느 정도까지 되는지 이런 것들을 판단해서 저희 주식대가는 추천드리고 있다는 점 알아주시고요. 최근 시장에서 좀 지수가 좀 올랐다 내렸다 하는 그런 상황이 많은 만큼 또한 3분기 실적 발표 기간인 만큼 시장에 대해서 옥석 가리기가 성행하고 있으니까요. 실제 매출액이나 이런 것들이 뒷받침되어 주지 못하는 종목들은 실질적으로 오르다가도 큰 폭의 매도 물량이 출회할 수 있다는 점, 이렇게 리스크로 작용할 수 있기 때문에요. 이런 것들을 잘 모르시고 주식시장에 좀 뛰어드신 초보이신 분들은 지금 3분기 실적 발표 구간이시기 때문에 시장이 많이 흔들리시는 시장에서 대응을 잘못하시면 진짜 몇십만 원, 몇백만 원 손실 보시는 것이 진짜 순식간이시기 때문에요. 상당히 좀 조심하셔야 되는 구간이시기도 합니다. 잘못된 한두 종목의 매매가 더 큰 악순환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 유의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저희 주식대가에서는요, 현재 이벤트 기간으로 두 달 44만원이라는 저렴한 가격으로 가족들로 모시고 있는 만큼 여타 종목들로 손실 많이 보시지 마시고요. 하루 한 7,300원 정도 가량으로 인지디스플레이, 엑세스바이오 같은 종목들 함께 매수해서 수익 실현 해보시기 바랍니다. 문의는 화면에 써진 휴대전화로 성함 남겨주시면요, 저희 쪽에서 연락드려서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렵다 어렵다 하지 마시고요. 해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왜 이렇게 매매하고 돈 받아야 하는지. 자, 어려운 시장 용기 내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다시 빅히트 기업 소개로 돌아와서 좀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자, 빅히트 엔터 같은 경우에 높은 공모가로서 좀 상장을 하게 되었는데요. 자, 부동산의 비유를 하자면 분양가가 좀 상당히 높게 책정이 되어 분양을 하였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피가 좀 많이 적을 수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듯 하고요. 또한 엔터테인먼트 회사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빅히트가 차지하고 있는 아티스트적 비중이 좀 극한되어서 BTS라는 한 아티스트에 너무 집중이 되어 있다는 점, 이런 것들이 좀 매출 비중에 현재 코로나 또 시기인 만큼 크게 나올 수 없다는 점도 한몫을 하고 있습니다. 자, 또한 지금 차트를 보시면 기관과 외인들의 물량, 자, 기관 보유 수량, 자, 밑에 보시면은 수급 동향이 나오시는데요. 자, 개인들만 사고 외인들과 기관들 같이 매도를 하는 그런 모습이죠. 자, 빅히트는 상장할 당시에 20% 정도만 개인 투자자 하시는 분들에 대해서 청약에 대한 물량을 주었고요. 나머지는 기관들의 물량이 좀 대부분이었는데요. 자, 기관들과 개인들의 손바뀜 현상, 즉 기관과 외인들이 이제 파는 물량을 개인들이 다 이렇게 샀다, 어이를 하면서 이렇게 다 샀다 라고 하는 그런 경향들이 좀 지배적인 상향이 좀 눈에 띕니다. 자, 개인들은 1억 원치 청약을 넣었을 때 한 2주 정도 받을 수 있었던 종목인데 반해서 기관들은 보유 물량을 좀 많이 챙길 수 있었던 만큼 상장 이후 시초가에 100% 상승해서 출발을 했으니까 청약을 받으신 분들은 100% 상승 출발이 진행되었습니다. 거기에 고점에서 매도를 했다면 한 125%에서 130%가량에 육박하는 수익률을 보고 수익 실현을 했을 가능성이 좀 높을 것이고요. 다만 개인들은 청약하는 금액이 많지 못하다면 받을 수 있는 주식수가 작기 때문에 이러한 수익률보다는 상장 이후에 추격 매수를 외치면서 추격 매수를 한 것이 대부분일 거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듭니다. 자, 그 이면에는 좀 SK바이오팜이라든지 카카오게임즈 이런 부분에 대한 따상의 역할이 언론사의 플레이가 또 가장 크게 심리적인 부분을 움직이는 효과까지 작용을 했을 테니까 말입니다. 자, 그렇게 기관들은 매도를 했고 개인 투자자들이 기관들 것을 받은 물량이 한 4천억 원 정도 되는 가량일 것이라고 좀 보여지고 있는데요. 이 물량은 고스란히 개인 투자자들에게 손바뀜으로 기관들의 수익 실현, 개인 투자자들에게 전달이 되는 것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빅히트 엔터. 일단 빅히트가 목표하고 가고자 하는 길은, 자, 위버스라는 웹을 통해서 제2의 유튜브 같은 카카오 및 네이버와 같은 솔루션 사업이 그 목적이겠고요. BTS 또한 언젠가는 늙어가고 군대를 가야 하는 상황에 직면을 했고요. 이에 따른 수급 효과가 언제까지 지속될 것이라는 보장이 없기 때문에 빅히트는 이러한 전략을 내세웠습니다. 자, 위버스라는 웹을 바탕으로 웹 안에 다양한 아티스트들의 커뮤니케이션을 만들어서 소셜 콘텐츠 및 아티스트들의 공연 정보 제공, 소장품 등을 공유할 수 있게 하여서 수많은 아티스트들을 위버스라는 웹 안에서 활용을 하게 함으로써 그 팬들이 웹 안에서 활동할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하는 웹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온라인 콘서트 티켓 발매를 비롯하여서 아티스트들의 다양한 토탈 솔루션 웹으로 진화하려는 것이 그 목적이고요. 자, 이 안에 BTS뿐만이 아니라 뭐 뉴이스트, 세븐틴, 여자친구, 또 오늘 나온 선미 아티스트까지 계속해서 아티스트들을 등장시켜서 연결고리를 만들고 콜라보 공연과 함께 세계관을 넣어서 콜라보레이션을 이루려는 목적인 것입니다. 다만 이것은 BTS가 가고자 하는 비전일 뿐이지 현재 진행이 되어 폭발적으로 그 매출이라던가 수요가 급등을 하고 있는 점은 아니라는 것이 조금은 BTS에게 다가오는 현실적인 직면인 것입니다. 빅히트는 금일 20만원 선을 깨뜨리면서 18만 9천원까지 하락을 한 그런 모습인데요. 고점인 35만원에서 약 46% 정도 빠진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빅히트의 경우 너무 비싼 가격에 공모청약이 진행되어진 만큼 이에 따른 신규 상장주에 대한 거품이 큰 폭으로 빠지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외인들은 계속해서 기관들과 연이은 물량을 터는 시점인 만큼 적정 주가가 어느 정도까지 잡힐지는 아직도 미지수라는 점이 큰 리스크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다만 위에 설명드린 기업에 대한 비전이 계속해서 일어나면서 제2의 BTS 및 한류 열풍이 불어오는 시점, 코로나가 또 종식이 되는 그런 시점이 되어야 실질적으로 25만원이라는 주가는 넘어설 수 있을 것이라고 좀 보여지고요. BTS 하나만으로는 조금은 버거운 부분이라는 게 좀 사실일 것이고요. 위버스가 어떠한 성장을 하면서 발전을 해야 지속 성장이 가능할지 여부가 주가에 미치는 영향이 좀 커질 것이라고 좀 보여지네요. 유튜브 역시나 구글이 인수하여 오기까지 정말 3년에서 5년이라는 시간이 걸렸으나 지금의 그 가치는 10배 이상이 된 만큼 빅히트가 가지고 있는 위버스가 전 세계 해외 아티스트들까지 이용하게 되는 날이 빨리 오면 올수록 빅히트에 대한 주가는 기하급수적으로 상승을 할 수 있는 여력은 가지고 있다라고 좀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빅히트가 가고자 하는 비전과 목적, 방향성 여기까지 좀 설명을 드렸고요. 자, 금요일 라이브 방송을 진행하면서 종가에 또 저희가 세 종목 정도 추천을 드렸는데요. 시장이 좋지 못함에도 불구하고 금일 총 5종목 중에 4종목 수익 실현 중이고요. 한 종목은 수익 실현을 완료했고 한 종목은 마이너스 3% 내외에서 손절 처리를 하고 나머지 종목들은 수익 실현을 다 잡아드렸습니다. 라이브 방송에서 같이 매매하실 분들은 오전 8시 40분에 시작을 해서요. 그리고 또 오후 2시 40분에 오전 오후 방송으로 나눠서 시작하는 점 알아주시고요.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꼭 해주셔야 이 방송에 대해서 내가 언제 시작하는지 그에 맞춰서 매매를 같이 할 수 있다는 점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어려운 시장 함께 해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저희 주식대가는 내일도 수익 실현을 향해 한 걸음 더 뛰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의 주실 분들은 화면에 보이시는 휴대전화로 성함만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저희가 연락드려서 회원님들의 고충을 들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내일 라이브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